안녕하세요. 루존 헬스케어의 김준호.
변현선입니다.
이번에 알아볼 운동 방법은 덤벨을 활용한 팔 운동입니다.
네, 우선 3대 운동의 대표적인 kickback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.
덤벨 킥백 동작입니다. 덤벨 kickback을 진행하실 때는 팔꿈치의 위치를 고정하시고 팔을 뒤로 extension해서 쭉 펴신 다음에 손목을 안쪽으로 약간 비트는 wrist pronation, 회내전 동작을 반드시 실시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팔을 구부릴 때 지나치게 많이 구부리게 되면 상완 이두박근의 참여가 있을 수 있으니까 팔꿈치의 각도가 90도 정도를 유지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. Extension, 그 다음에 팔꿈치의 각도는 90도. 상완 삼두박근의 외측두와 내측두를 동시에 자극 줄 수 있는 운동 방법입니다. 팔꿈치 관절을 이용해서 flexion, extension, flexion, extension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